견과류 혹시 그냥 드세요? 수입 견과류의 대표주자 호두, 아몬드, 캐슈넛 밑처리 방법 알려드릴게요. 밑처리를 잘 해야지 독성이 없어져서 몸에 부대낌 없이 좋은 영양성분 잘 섭취할 수 있어요. 보통 호두는 4시간, 아몬드는 8시간 이상 물에 담가두었다가 다시 구워 사용하는데요. 오늘은 바로 물에 삶아서 독성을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삶기 전에 물에서 총 3번 헹구어 씻어요. 3번을 씻어도 탁한 물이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물을 다시 받아 불에 올려서 500g 기준 30분 삶았어요. 삶은 물 보면 너무 더러워서 앞으로 그냥은 못 먹겠다 싶죠.
아, 더러워.
삶아진 호두는 체에 받쳐 다시 물에 3번 헹구어요. 물기 털어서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에 넣어 80도에서 100도 이하에서 40분에서 1시간 정도 건조시키듯 구우면 딱 사용하기 좋은 식감이 나와요.
잠깐만요.
한번 드셔보세요. 이제까지 알던 호두 맛이 아니라니까요. 너무 깔끔하고요. 너무 달달하고요. 소화도 잘 돼요.